자, 오늘도 시작해야죠. 지금은 togglebutton, 말 그대로 togglebutton. 예, 근데 여기서는 좀 기능이 많더라고요. 근데 뭐 이런 버튼도 있고 저런 버튼도 있으니까 많이 알아두면 좋죠. 여기 select 할 때마다 뭐 여기 보이는 것처럼 기능이 너무 많어. 기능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뭐 할 필요는 없으니까 일단은 필요한 것들만 예제를 따라하면서 하면 되겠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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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비가 올 것 같기도 하고. Togglebutton 앱. 항상 느려. Togglebutton 페이지. 그리고 이 버튼, 아, 이거는 저번에 제스처 custom 거였죠? 이게 더 많이 쓰이는 거 아닐까? 아, 저거 자동으로 해주면 얼마나 좋아. Required this items. 그리고 제일 중요한 또 이렇게 copied 컨테이너에다가 컨테이너 크기를 좀 조그매질 거 아니에요. 뭐 일단 toggle buttons. 아, 오늘 이거 하고선 새로운 걸 또 해야겠어요. 자, 이 스포일 No-code 요새 관심이 많아가지고 no-code로 한번 배워야 하나? 아니면은 자바, 아니 MS .NET 쪽, .NET 쪽도 재미난 게 많으니까. 여기구나. On press, press 됐을 때 어떤 거가 is selected index. 아, 여기다 그럼 이거 써줘야 되잖아. X. 그리고 요거는 local이 아니지. 글로벌로 가야 되네. 그렇지. 그리고 is selected. 그럼 어떤 게 selected 됐는지 여기서 표시가 되고 어떤 거를 표시가 됐는지 표시가 되면서 이렇게 나오겠죠? 자, 실행을 한번 해봅시다. 선풍기 틀었더니 춥네요. 아, 그걸 안 바꾼 것 같다. 아, 저번에 나왔던 그 버튼이네요. 여기를 안 바꿨네요. 메인. 많이도 했다. 10. 음?
오, 오, 오. 어, 뭐가 틀렸지? List boolean, list boolean이 왜 나오지, 여기가? 다시 한번. 아, 여기 클래스를 완전히 잘못했나 보네. 상관없을 텐데. 이 람다 그걸로 해서 여기도 또 람다를 안 했어. 여기도 또 람다. 아씨, 뭐가 틀렸나 본데요? 잠깐. 아씨. 이거를 제대로 내가 선언을 안 했구나. 정말. 정말, 정말, 정말. Selected, selected. 그렇지. Selected는 죄송합니다. 이거를 했는 줄 알았어요. 모르겠어. 다시. 이거 아까 해놓고 별관 선언만 해놓고 이거를 만들질 않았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거 만들고 이건 됐는 줄 알았네.
이제 나왔다. 좀 늦죠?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toggle이니까 이렇게 나오죠. 이거 3개라고 했더니 true false 여기다가 그 값을 이제 주는 거거든요. 그 값에 따라서 여기 눌렀을 때 이 값이 이제 들어가서 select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옵션도 되게 많고 그리고 또 여기 예제는 봤을 때 다른 옵션을 한번 봅시다. 이벤트를 또 하나 봅시다. Is selected length index 이거는 람다 쓰고 못 쓰겠다. 너무 많아서. Button index 0인데 왜 갑자기 아, 다르구나. 아이템 셨다. 여기는 여기고 여기는 여기고. 자, 여기서 쓸게. 만약 버튼 index가 index라면 is selected button index는 true가 되고 자, is DB의 버튼 인덱스는 플러스. 이게 또 람다가 안 되네, 이게 또. 여기 인덱스는 저거고, 저거 인덱스는 요거고. 여기, 여기, 여기. 나머지는 똑같고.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이게 이쪽이고, 4고, 얘는 여기고, 얘는 여기고. 아, 이게 하나 더 들어가 있는구나. 아이씨, bracket을 붙여, 이렇게. 이거의 bracket은 여기고, bracket을 치고선 이걸 쳐야 하는구나. 아, 됐다. 어, 아닌데. 너의 bracket은 이거고, 그러면 너는 다시 이게 select고, 이거는 쳤고, 그렇지? 이거의 버튼은 이거고. 아이씨. 삭제, 삭제, 다시, 다시, 다시.
뭐같냐? 되게 간단한 건데 왜 이렇게 헤매냐? 아, 이것도 지워버렸어. 세 개로 선언해주고 이거는 아까 전에 테스트를 해봤고 onPress는 다시, 아유, 처음부터 다시 index idx는 가로 열고 가로 닫고 그리고 set state는 아, 앞에 가로를 하나 더 쳐서 그렇구나. 아이씨. index는 아, index는 필요 없지. 위에 있으니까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이거는 이거 치고 됐죠? 그럼 여기서 for를 돌리는데 button index가 제로고 그리고 button index는 여기 나오는 is selected length보다 length만큼 button index는 더하기 더하기가 되고 다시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되어 있는 거지. 그럼 만약 button index가 위에 있는 인덱스랑 같다면 그러면은 is select 이거 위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이거를 이런 식으로 좀 더 세분화해서 쓴다는 그 차이죠. 그리고 else false. 아, 이렇게 바보 같아. 이렇게 간단한 거를 이거 누르면 아까 전이랑 뭐 똑같죠. 뭐. 근데 아까 전이랑 틀린 거는 하나에 한 번씩, 지금 같은 경우는 true false, 그러니까 <coughs> 인덱스에 대해서 하나에 한 번씩만, 하나에 한 번씩이고, 이거는 동시에 여러 가지를 다 할 수가 있는 거고, 요거는 한 번에 하나씩. 또 다른 거가 있는데 다른 예제는 딱 동일하고, 이거 완전 checkbox랑 똑같네요. 이렇게 됐을 때 이거는 이거는 또 어떤 기능을 할까요? 자기 자신을 끌 수가 있네 또. 이거랑 차이점이 이게 끄질 못했는데 자기 거는 끌 수가 있죠. 아까처럼 이게 자기 자신을 끈다는 식이니까 그 차이고, 그 다음에 또 기능이 되게 많네요. onPress if문에 따라서 기능을 좀 처리할 수가 있네요. Is select forEach를 돌면서 forEach에서 element는 bool이죠. 그 값이 만약 여기 element가 true일 때 카운터는 더하기 더하기 더하기가 되고, 그리고 만약 is selected가 index가 2일 때 그리고 set state 때 index는 is selected index, 여기는 이제 거기 값을 주는 거고, 이거는 무슨 기능을 하는지, 2일 때 return이 되면 두 번 있을 때는 더 이상 체크가 안 된다는 뜻인데, 하나 둘, 아, 빠지지가 않네요.
빠지지가 않죠. 빠지지가 않아. 빠지지가 않. 두 번 있을 때 뭐 이렇게 옵션을 여러 가지를 줘갖고 이렇게 할 수 있네. 아까 동영상에 칼라 주는 게 있지 않았나요? 칼라 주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칼라를 한번 줘볼까요? 칼라 있다. Colors, selected color, fill color, color, selected color, fill color. Long press 밑에다가 줘야죠. Color, colors, green, selected border도 있네. Border color도 있네. Selected colors는 orange, 아니 orange, <clears throat> fill color 는 red. 아, green, green이었죠? Green, selected, fill, selected는, 아, 여기 selected는 orange고, 전체는 red고, 이렇게, 칼라도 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뭐, 렌더링 컬러가 있고, 아, 요거에 대한 또 이미지를 줄 수 있는 컬러가 있네요. Border color, 스타일을 또 줄 수가 있네요. 요거도 동그랗게 하나, 둘, 셋, 서클은 30, 30. Border EBS는 5고, border color는 오렌지야? 약간 있다. Light blue. Light blue 이거. 그다음에 selected color, 아, select border. Border color는 이거.
이렇게 하면은 동그랗게 나오겠죠. 아, 이렇게 radian 줬으니까 여기도 이렇게 좋네요. 뭐 이런 거네요, 대충. 그래서 toggle 뭐 쓸 때 어떻게 될지는 focus color도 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용도에 맞춰서 개발하면 되는 거니까 뭐 이렇게 하면 된다. 일단은 뭐 연습이니까 어디 적절한 곳에서 잘 쓰면은 뭐 이런 거 할 때 아까처럼 이거 말고 이것도 주석 처리해야지. 주석하고 아니구나, 이게 낫겠다. 하나씩 선택한 toggle 이거 할 때 쓰면은 이쁘게 쓸 수 있겠네요. 이거 버튼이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이 버튼 말고 또 다른 팝업 버튼도 있고 무슨 버튼도 있고 하니까 그때 적절하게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으니까 이것도 좀 기억을 해두면 좋겠네요. 자, 오늘은 togglebutton 스터디를 했습니다.